안녕하세요. 흥난이의 IoT 이야기의 흥난입니다. 오늘은 아카라의 네트워크 카메라인 G3 카메라에 대해서 간단하게 개봉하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카라 G3 네트워크 카메라를 간단하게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스 겉면을 보면 몇 가지 기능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것이 2.4와 5기가 무선 랜을 지원한다. 근데 조금 더 아쉬운 부분은 네트워크 카메라들은 네트워크 트래픽이 많기 때문에 유선 랜이 지원되었으면 좋았는데 이 부분이 좀 아쉽고, 그 다음에 2K, 그러니까 1296p까지 해상도를 지원한다. 이 부분 칭찬할 만하고, 또 하나 마지막에 지그비 3.0 아카라 허브로 쓸 수 있고, 차일드로 한 128개 디바이스까지 연결할 수 있다. 이 부분은 칭찬할 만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고 뭐 이렇게 안 빠지죠, 근데? 일단 카메라는 다른 해외 개봉기나 국내 개봉기에서 그림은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외형은 아주 귀엽게 생겼습니다. 요 귀여운 게 여기 토끼 모양이 이게 실리콘 캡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별로 이게 취향이 안 맞아서 벗기는 거라고, 앞에 카메라 버튼, 그 다음에 뒤에 마이크, 그 다음에 파워잭, 그 다음에 밑에는 4분의 1인치 스크류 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박스에 매뉴얼이 있고, 저 밑에 케이블하고 어댑터가 있어야 되는데 많이 숨어 있습니다. 케이블은 USB-C 타입 케이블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국내 정발이기 때문에 되짚고 필요 없이 바로 220 플러그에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어댑터입니다.
저는 성질이 급해서 바로 USB-C 케이블에 전원을 연결하고 설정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원을 연결하니까 여기 앞에 전원 불이 깜빡깜빡 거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카라 앱에서 플러스 버튼, 그 다음에 장치 추가해서 보안 카메라, 그 다음에 스마트 허브 G3 이렇게 누르면 될 것 같습니다. 동의하고 계속, 그 다음에 뭐 연결되어 있으면 동의하고, 그 다음에 저희 5.0에다가 저희 메인 SSID는 5.0 거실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다음 카메라를 갖다가 15cm 거리에서
Wi-Fi connecting. Please wait.
비추고 연결됐고, 네트워크 연결을 지금 확인하고 있고, 예, 연결이 됐네요.
The account is bound successfully. Welcome aboard.
요건 일단 임시로 제 스튜디오에다가 일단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 아카라에는 스튜디오랑 방이 없어서 일단 공부에 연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를 아카라 카메라, 아카라 한번 G3 정도 집어넣겠습니다. 완료. 그 다음에 이제 홈킷 다음 연결입니다. 즉시 바로 연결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집은 사랑이네. 오케이. 다시 한번 연결하겠습니다. 홈에 추가. 네, 일단은 스튜디오에다가 연결해 보겠습니다. 카메라 일단 그대로 넣고, 일단 디폴트로 일단 스트리밍만 하는 거로 해보고 일단 연결하겠습니다. 계속 완료. 가기.
일단 저희 카메라에 맨 밑에 아카라 카메라 허브 G3 이렇게 연결된 게 보여집니다. 자, 먼저 그 아카라 앱의 화면부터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마트 허브 G3를 누르면 아카라 앱에 그 G3 카메라 관리 화면이 나오는데, 뭐 오늘은 간단 개봉기이기 때문에 화면 구경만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우측에 점 3개를 누르면 여기 카메라의 그 설정과 관련된 내용들이 이렇게 쭉 나오고, 그 다음에 요 카메라 화면의 위아래에는 뭐 카메라를 갖다가 해상도를 바꾸고 음성을 넣고 빼고, 그 다음에 뭐 수동 녹화를 하고 스냅샷을 하고 그런 기능들이 있고, 나머지 밑에는 그 IR 기능들 내지는 기타 기능들이 그 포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화면을 보시면 가운데가 일단 그 아카라 앱의 화면이고, 우측 아래가 그 애플 홈 앱의 요 스트리밍 화면인데, 두 화면 사이가 약간의 그 시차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그 아카라 G3 카메라의 그 애플 홈킷, 애플 홈앱 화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그 스튜디오란 방에 카메라를 집어넣는데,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일단 뭐 실시간, 뭐 그 다음에 대화하기, 그 다음에 다른 액세서리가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은 그 요 액세서리 G3 카메라가 그 애플 홈킷에 붙으면 추가적으로 서버 액세서리 두 개가 붙습니다. 이 카메라에 모션 센서가 있기 때문에 모션 센서하고 시큐리티 시스템 이 두 개가 자동으로 생기고, 나머지는 뭐 여느 그 애플 홈킷의 카메라 그 액세서리와 똑같습니다. 자, 오늘은 그 아카라 G3 네트워크 카메라를 간단하게 개봉하여 리뷰해 보았습니다. 요즘 뒤에 배경 화면이 오늘 개봉한 아카라 G3 네트워크 카메라로 실시간으로 스트리밍하고 있는 화면입니다. 계속해서 많은 구독과 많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